여러분, 하루 10분만 책을 읽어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60대에서 70대가 꼭 읽어야 할 책 3권과 쉽게 독서를 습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인생책을 발견해 보세요. 첫 번째 추천책은 김형석 교수님의 100년을 살아보니입니다. 두 번째 책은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입니다. 세 번째 책은 김수현작가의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입니다. 이 책은 자존감을 높이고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법을 알려줍니다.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여러분, 하루 10분만 책을 읽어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책을 읽고 싶어도 막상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, 어떻게 독서 습관을 들여야 할지 고민되시죠? 오늘은 60대에서 70대가 꼭 읽어야 할 책 3권과 쉽게 독서를 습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인생책을 발견해 보세요. 첫 번째 추천책은 100년을 살아보니입니다. 이 책은 103세 철학자 김형석 교수가 전하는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. 그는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젊을 때는 일과 성취에 집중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, 그리고 삶의 태도입니다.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 이 책을 통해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책은 돈의 속성입니다. 6070 세대라면 돈을 모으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부자가 되는 법이 아니라 돈을 잃지 않는 법을 알려줍니다. 특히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자산관리법과 소비 습관을 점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자유를 얻는다는 저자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줍니다. 세 번째 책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입니다. 우리는 평생 부모, 배우자, 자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볼 시간도 필요합니다. 이 책은 자존감을 높이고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법을 알려줍니다. 지금부터라도 내 마음을 더 돌보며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좋은 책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꾸준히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어야겠죠? 첫 번째 방법은 하루 10분 같은 시간에 읽기입니다. 아침 식사 후 잠들기 전 등 일정한 시간에 책을 읽으면 습관이 쉽게 자리 잡습니다. 처음에는 5분이나 10분만 읽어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책을 가까이에 두기입니다. 거실 침대 옆 가방 속에 책을 두고 틈틈이 읽으면 자연스럽게 독서 시간이 늘어납니다.
TV 광고 시간에도 책을 몇 페이지 읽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대신 책을 손에 잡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 세 번째 방법은 짧은 책부터 시작하기입니다. 처음부터 어려운 책을 읽으려고 하면 쉽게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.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짧고 쉬운 책부터 시작하면 독서가 더 즐거워집니다. 그리고 책을 다 읽은 후에는 간단히 감상을 메모해 보세요. 이렇게 하면 기억에도 오래 남고 다음 독서에도 동기부여가 됩니다. 오늘 소개한 책과 독서 습관 만들기 방법 도움이 되셨나요? 꾸준한 독서는 더 나은 삶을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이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